안녕하세요 여러분, 팀세이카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죠. 약 한 3주 정도 영상을 못 올렸는데, 제가 왜 영상을 못 올렸는지에 대한 제 최근 근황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댓글에 질문 댓글을 굉장히 많이 올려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일일이 답변하기도 힘들고 중복되는 질문도 굉장히 많아서 그 중에서 몇 개를 추려서 Q&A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10월 말에 월드푸드 챔피언십이라고 국내 요리 대회가 하나 있었고요. 11월 초에 중국 상해에서 열리는 상하이 국제요리대회라는 게 있어서 그 대회 두 개를 좀 연달아 준비하다 보니까 좀 너무 바빠서 이제 영상을 못 올렸는데, 이번 대회 같은 경우는 제가 나갔다기보다는 이제 최근에 강사 일을 맡게 돼서 이제 학생들 지도차 이렇게 같이 준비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좀 시간이 많이 없어서 영상을 못 올렸는데, 특히 할로윈 때 할로윈 특집으로 정말 이렇게 호박 같은 걸 이렇게 좀 만들고 보고 싶었는데 못 올려서 굉장히 아쉽습니다. 그래도 이제 연말에 또 행사 같은 거 있으면은 거기에 맞춰서 또 특집 영상 준비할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는 여러분들이 해주셨던 질문 중에 굉장히 빈도수가 높았던 질문들을 몇 개 추려서 답변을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인데요. 이 질문 사실 받고 나서 굉장히 좀 왜 이런 질문을 하시지? 라는 생각을 좀 했었는데, 뭐냐면 남자예요 여자예요? 라는 질문이 되게 많았어요. 은근히. 그래서 제가 보통 영상 찍을 때 이제 상반신만 나온다든지 손만 나와서 아마 이런 질문을 하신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엔 딱 봐도 남자일 것 같은데, 은근히 좀 이런 거 궁금해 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보시다시피 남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이제 한국인인가요? <laughs> 라는 질문도 많았는데, 제가 맨 처음에 영상 올릴 때 이제 설탕공예 누가 관심이나 갖겠어? 라는 생각에 우리는 해외를 먼저 공략을 하자라는 생각에 자막 같은 걸 다 영어로 넣었었어요. 그래서 아마 이제 외국인인가라고 이제 오해하신 분들이 계신 것 같은데, 저는 한국인 남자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질문이 이제 직업이 뭐냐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직업이 설탕공예가이신가요? 라는 분들도 계셨는데, 설탕공예만 전문적으로 하는 설탕공예가는 아니고요. 저는 이제 파티시에입니다. 파티시에. 이제 제과를 하는 사람들을 파티시에라고 하죠. 그래서 저는 제과를 전공했고, 이제 설탕공예라는 게 제과의 한 분야인데, 그 중에서 저는 이제 설탕공예에 되게 매력을 느껴서 이제 전문 좀 계속 하다 보니까 이렇게 영상도 올리고 하게 됐고요. 또 최근에는 이제 강사 일을 맡게 돼서 이제 학원에서 디저트, 제과, 설탕공예 이런 거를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질문이죠. 이제 보관은 어떻게 하나요? 라고 이제 질문 많이 해주셨는데, 이제 여기 제가 만들어 놓은 어피치라든지 토토로, 이제 라이언이 있는데, 보통 이렇게 만든 아이들은 여기 보시면 밀폐용기, 다이소에 가면은 2, 3천 원에 살 수 있는 이런 밀폐용기 안에다가 여기 실리카겔이라고 해서 제습제가 있어요. 이제 밀폐용기 안에 제습제를 넣어서 이제 보관을 합니다. 보통 이제 설탕공예 같은 경우는 습기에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꼭 이제 밀폐용기에 제습제를 꼭 넣어 주셔야 돼요. 지금도 좀 꺼내놨다고 벌써 좀 끈적거리는데 꼭 습기가 제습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관을 할 때. 그래서 이제 또 다음 질문이 보관한 건 어떻게 하나요? 라는 질문도 굉장히 많았는데, 이런 말씀 드리면 굉장히 안타까워하시는 분 많으신데 보통 버립니다. 얘네도 아마 곧 버려질 거예요. 근데 주변에서 달라는 사람들도 있긴 한데 워낙 좀 보관하기가 까다롭고 그래서 이제 그냥 어디 둘 데도 없고 그래서 그냥 밀폐용기 꽉 차면은 그냥 보통 버립니다. 다시 만들면 되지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보통 만든 거는 이런 것들은 버리고요. 이제 그 이미지 캔디처럼 이제 그 사탕 같은 경우는 이제 만들어서 주변 나눠준다든지 아니면 모아놨다가 이벤트 때 쓴다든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먹을 수 있냐는 질문이 또 굉장히 많았는데 당연히 먹을 수 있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물이랑 설탕, 물엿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재료를 만들기 때문에 당연히 먹을 수 있고요. 이런 캐릭터 같은 경우는 이제 먹으려고 만든다기보다는 이제 장식용으로 만들기 때문에 먹을 수는 있지만 먹지는 않죠. 그리고 사탕 같은 경우는 당연히 먹을 수 있죠. 저도 이제 먹고. 그리고 이 질문 의외로 또 굉장히 많았던 질문인데 설거지는 어떻게 하나요? 라는 질문 정말 많았거든요. 예전에도 한번 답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이제 설탕 끓이고 나면 이제 설탕이 달라붙잖아요. 그거를 이제 어떻게 굉장히 처치곤란으로 이제 난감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냥 굉장히 의외로 간단해요. 설탕이잖아요. 물에 잘 녹거든요. 그래서 뜨거운 물 이렇게 부어 놓으신 다음에 한 30분 정도 두시면은 알아서 잘 녹습니다. 그리고 이제 냄비 망가지면 어떻게 하나요? 라는 분들 계시는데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그 핑크색 냄비 계속 사용하고 있거든요. 결코 설탕을 끓인다고 해서 냄비가 망가진다든지 그런 일은 없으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궁금해 하셨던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도구나 재료에 관한 질문이 굉장히 많았어서 예전에 영상을 따로 찍은 적이 있어요. 도구편, 이제 재료 소개편 해가지고 이제 찍은 게 있어서 늘 이제 동영상 하단에 링크도 걸어놓고 하는데, 도구나 재료에 관해서 궁금해 하신 게 있으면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제 근황과 뭐 Q&A 뭐 해봤고요. 다음 주부터는 다시 정상적으로 매주 일요일에 업로드가 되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항상 감사합니다.